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캠핑 가서 가위 눌렸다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진짜. 산으로 바다로 잘못 갔나봐. 개띠 전화 상담 되나요? 뭐 개띠라고 안 될 건 없죠. 다만 전화 상담이 지역 제한이 있죠. 서울, 경기는 안 된다. 사후세계가 있죠. 당연히 실제로 있죠. 전화섬사 경기 남부 풀어주세요. 경기 남부 풀면 이제 경기 북부가 나한테 전화 온다. 경기 북부 풀어주세요 이런다고. <laughs> 남부 풀면 북부가 전화와요. 북부 풀면 동부가 전화오고 서부 다 전화올걸? 결국은 경기 다 풀리지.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고요? 지금 전화 상담이 아마 제가 스케줄 관리를 내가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전화 상담이 십일월, 십이월 정도로 알고 있고요. 방문은 내년 유월입니다. 전부 치다 죽어. 진짜 너무 많아요. 백중이 이번에 저희가 삼백삼십 명, 삼백사십 명 가까이 엄청 많았어요. 진짜 많았는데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죠? 일광천무가 삼백삼십 인분 두부 써는 건 처음이에요 이러잖아요.
태어나서 삼백육십 인분 두부 자르는 건 처음이에요.
매해년 갈수록 많아져가지고. 신내림 받고 나면 아픈 게 없어지나요? 아니요. 음, 우리 사궁천문만 봐도 아시잖아. 신내림을 받았는데 아프잖아. <laughs> 신병이라는 게요, 사실 신을 받는다고 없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신을 받아도 신병처럼 남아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둘 중에 하나야. 신의 직성을 신을 받고 쉽게 말하면 터트려줘야 돼요. 무당이 자기의 신 직성을 어떻게 터트리겠어요? 불려야지. 무당은 뭐야? 불려 먹어야 돼. 서서 뛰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픈 게 없어져요. 근데 신은 받았는데 손님은 없고, 신은 받았는데 불리지는 못하고 이래버리면은 사실 안 되죠. 선생님 라이브 방송하시는 날짜가 정해져 있나요? 사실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맨날 내 쪼대로야. 라이브 종료 시간도 사실 정해놓지 않았어요. 그냥 하다가 내가 좀 지친다, 많이 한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슬슬 끝낼 준비하고. 천도제하면 삶이 나아진다는 무당말이 어떤가요? 글쎄요. 천도제로 삶이 나아진다는 저는 공감을 못할 것 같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힘든 길이죠, 진짜로. 방문 상담 좀 늘릴 수 없을까요? 하루에 보는 양을 늘리라고요? 나 돼지라는 소리잖아. <laughs> 그게 결국은. <laughs> 제가 진짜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고요. 다른 선생님들도 예약이 많이 밀렸다 그래서 여쭤봤어요. 선생님 예약 많이 밀리셨는데 하루에 몇 명 보세요? 그러면 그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세요.
아, 나는 하루에 두 명 이상 못 봐. 어, 나는 많이 봐야 네 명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나는 의외인 거야. 아니, 그분들도 예약이 막 이월, 삼월, 사월이라는데 하루에 손님을 보는 게 두 명, 세 명, 어떤 진짜 두 명밖에 안 본대. 딱 하루에 두 명이고 어떤 분들은 많이 봐야 네다섯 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점사를 보는 게 하루에 방문 상담, 전화 상담 포함해서 거의 열 명, 열다섯 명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지금 나한테 누가 아까 지금 방문 상담을 늘리라고 하신 거야? <laughs> 내가 하루에 몇 명을 보시는지 모르시는구나. 도령님 예약 내년 오월까지 밀려있던데 에이, 늦었어요. 유월입니다. <laughs> 몸주굿이라는 거는요, 누구나 자기한테 몸주 수호 신령, 말 그대로 조상령이나 자기를 도와주는 뭐 몸주라든지 혹은 당신들의 이 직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 직성을 털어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몸이 평소에 무겁거나 눈이 뿌옇거나 뭔가가 낀 것 같거나 어깨가 눌리거나 가슴에 화가 많거나 이런 분들은 몸주풀이, 직성풀이를 하면 가벼워져요. 눈도 맑아지고. 그런 게 신명풀이, 직성풀이라고 합니다. 무당끼리는 딱 보면 그분의 몸주신이 보이나요? 보일 때도 있죠. 그 사람이 무당이 맞다면. <laughs> 선생님 취소되면 땡겨달라고 문의드려도 되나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선생님 취소되면 자리 나면 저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근데 취소되면은 연락주세요 라고 대기를 걸어놓는 분이 백 명이 넘어요. <laughs> 내 차례가 언제 될지 모르는 거야. 삼십 대 초반 여성인데 한 삼, 사 년 전에 담배를 끊었는데 다시 피우고 싶어요. 담배를 안 피워서 스트레스 잘 해소하지 못하고 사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마음 편히 피우고 싶은데 피워도 될까요? 아니면 피우지 말고 펴요. 담배 기호식품이야. 담배를 펴서 내가 조금 답답함이 해소가 된다면요, 피세요. 어차피요, 몸 관리하고 비타민제 먹고 좋은 거 다 먹고 산삼 먹고 인삼 먹고 보약 먹고 녹용 먹고 염소 뿔 먹고 해도 내일 나갔다가 객사하는 사람들은 그게 자기 팔자야. 근데 정말 담배 피고 술 먹고 나쁜 거 다 하는데도 무병장수하는 사람 많아요. 그리고 막말로 몸 관리한다고 진짜 하는데 나는 담배도 안 피는데 갑자기 폐암이래. 뭐 식이섬유 막 정말 장 챙겨 먹고 막 주스 갈아 먹고 좋은 거 다 먹는데 위암이래. 정말 좋은 거 다 먹는데 혈액암이래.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진짜로 몸 관리 진짜 막 뼈 빠지게 하는데 내일 죽을지 내일 모레 죽을지 어떻게 알아. 오는 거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거는 순서가 없는 거야. 자기 팔자대로 사는 거야. 뭐 좋은 거 먹는다고 다 오래 살면은 뭐 대한민국 전부 다 무병장수, 뭐 전부 다 백세 인생이지. 사람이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뭐 암만 뭐 담배가 좋네 술이 안 좋네 해도 스트레스만큼 안 좋은 게 있을까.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다 해라. 결국 자기 운명 따라가고 자기 팔자 따라가기 때문에 뭐 담배가 좋네 안 좋네 술이 좋네 안 좋네 이런 거 따지면서 사는 그게 더 스트레스 받아. 김민주님이 술은요, 술 먹고 실수 많이 하는데 못 끊어요. 사실 주량은 약한데. 술 먹고 실수하는 분들은 내가 고쳐드릴 수 있어. 오세요. 어떻게 고치냐면 그런 분들은 이제 딱 의자에다가 묶어놓고 양쪽에서 사람들이 입 벌려요. 이렇게 입을 벌리고 여기다가 이제 삼배를 올려놓고 이만한 동이에다가 양주, 소주, 막걸리 죄다 때려 부어가지고 폭탄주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 양동이 채로 부어버려요. 입에다가 꿀꺽꿀꺽 삼켜가지고 막 토할 때까지 술을 갖다가 그냥 오장창창을 입에다가 때려 넣고 막 뿜고 막 깨깨깨깨 이렇게 되면은 다음날부터 술 생각 안 나요. <laughs> 그러면은 아 고문하면 어때? 술을 안 먹을 수 있잖아. 술은 술로 조져야지. 독은 독으로 치료하고 기름은 기름대로 지우고. 조왕신만 모시는 분도 있나? 조왕신은 옛날에 많이 모셨죠. 조왕신도 모시고 성주신도 모시고 많이 그렇게 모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가택을 위하시게. 불릴 신과 못 불릴 신은 어떻게 나뉘냐? 어, 그거는 애초에 신 받기 전부터 알죠. 그거는 정말 신의 성격에 따라 그건 달라져요. 인간의 성격이 아니라 신의 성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무당 선생님들이 직접 신내림을 하기 전에 판단을 해야 되고, 못 불릴 신이라면 굳이 무당이 안 되겠죠. 가위 눌림은 귀신이 하는 짓인가요? 보통은 그렇다고 무속 세계에서는 얘기를 하죠. 뭐 의학적으로 넘어가면 가위가 뭐 정신적인 거나 심적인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속에서는 얘기를 하면은 사실 보통은 영적인 거나 어떤 귀신의 장난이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죠. 방문 상담은 보통 한 시간 이내로 상담을 합니다. 한 시간이 넘어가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하면 방문 상담은 한 시간별로 상담을 받고 있어요. 선생님, 여행을 가서 바닷가 물가 근처에만 가면 가위를 눌려요. 물이랑 잘 안 맞는 겁니까? 물이랑 안 맞는 것도 있으실 거고요. 음한 기운들이 안 맞을 때 그럴 수 있어요. 장례식, 결혼식, 지하, 물가 이런 데는 웬만하면 피하시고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음력 생일달만 되면 집에 키우던 동물이 죽거나 싸우거나 다치는데 많이 아픕니다. 그거는 생일댐을 동물들이 치르는 거예요. 우리가 생일댐 치르시는 분들은 생일상 차리는 게 있어요. 생일상 차리는 걸 어떻게 하냐면요. 어, 현관에다가 자기 생일날 조그마한 상을 하나 차려놓고요. 그 생일상에다가 밥, 흰밥, 그리고 미역국, 그리고 어, 팥시루, 그리고 맑은 물 요렇게 우리가 떠놓고요. 그 생일상을 보고 우리가 절을 합니다. 그래서 생일 풀이를 스스로가 하는 경우도 있어요. 거기다가 조금 더하다고 하면은 미나리 같은 것들을 거기다가 올려놓고 우리가 물밥을 돌리는 경우도 있고 된장밥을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생일달에는 음력 생일입니다. 음력 생일달에는 그렇게 생일상을 차려놓고 당신의 생일 땜이 무사히 넘어갈 수 있게끔 생일상을 차리는 게 있어요. 뭐 보통 자기 생일 전날 정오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 생일날 당일 아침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생일만 되면 생일땜을 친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일상을 음력으로 차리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바람 피는 놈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바람 피는 놈은 상종을 하면 안 돼요. 잡아서 좆대가리 비틀 자신 없으면 잡을 생각도 마요. 장사 잘 되는 비방이 있나요? 어, 장사 잘 되는 비방은 사실 여러 가지죠. 우선은 장사 잘 되는 비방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그것도 함부로 쓰면 안 되고요.
내 가게가 어떤 기운이냐, 또 내가 어느 생일이냐, 어느 위치에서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냐에 따라서 장사 비방도 달라져요. 어, 무속에는 굉장히 많은 비방법들이 있지요. 어, 많은 비방법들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나한테 다 써먹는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나한테 맞는 걸 쓰셔야 됩니다. 도박도 참 끊기가 힘들어요. 도박하는 사람 잡아 뭐하게. 손모가지라도 잘라놓게? 손모가지 잡을 용기 없으면 잡지를 마요. 애초에 시작을 마. 사람 선성이 쉽게 안 바뀝니다. 특히 바람기보다 더 잡기 힘들다는 게 도박이야. 저희 아이는 많이 빌어줘야 된다는데 선생님께서 빌어줬으면 하는데 어떻게 되나요? 그런 것들은 윤도령한테 연락을 문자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 귀신 보인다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데 귀신 보이는 거는 사실 좋지 않습니다. 설사 본다고 하더라도 어, 그런 것들을 방관을 하시면 안 되고요. 법륜스님이 집에서 백팔 배 하라고 하시는데 안 되겠죠? 네, 안 됩니다. 안 되는 거 알면서 왜 물어볼까? <laughs> 네, 집에서는 절대 기도 같은 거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집에서는 절대 향 피고 물 떠놓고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음, 안 됩니다. 윤도령님 조언대로 하얀색 레이스 커튼 하고서 좋아진 것 같아요. 감사해요. 다행입니다. 궁금해서 물어보시는데 산에 가면 소름 끼치고 누가 쳐다보는 것 같고 바다에 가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서 산 바다 둘 다 가기 무섭게 느껴지는데 왜 그럴까요? 산과 바다가 쉽게 말하면 산바다는 자연이잖아요. 자연이랑은 교합이 안 되시나 보네. 그럼 도심에만 살아야지. 그럼 비행기도 못 타겠네. 산 위에 떠다니고 바다까지 보이는데. 그런 경우가 없으라는 법은 없어요. 있을 수 있지. 당연히. 있을 수는 있는데 드물어요. 그 음한 데가 안 맞는 거야. 산도 습하고 음하고 물가도 습하고 음하니까 그런 음기가 많은 데가 안 맞으시는 것 같아. 도박 귀신이 왜 없겠어요. 내 집안의 조상이 도박하다 갔으면 그 할배가 씌이면 도박 귀신이지. 우리가 술도 그렇잖아요. 옛날에 보면 막 아들내미나 딸이 누가 술만 먹으면 개가 되고 고래가 돼. 근데 딱 보니까 하는 짓이 옛날 지 아빠랑 똑같고 옛날에 돌아가신 할아버지랑 똑같아. 그런 분들은 그 할아버지나 그 조상 술 주태배기 분들이 씌이면 그분들이 살아생전 이거 했던 거를 똑같이 해요. 그러니까 사실 술귀신도 있는데 술귀신이 결국 조상귀잖아. 도박귀신이 됐든 새귀신이 됐든 다 그게 조상에서 와요. 집안에 그런 내력이 있으면 뭐든 안 오겠니. 자살기도 있잖아. 집안 내력에 대대로 자살을 했으면 얘도 자꾸 자해하고 자살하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력을 따라가요. 소금 항아리 그거 재수 없는 손님 오면 뿌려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뿌려도 되죠. 재수 없는 손, 손님 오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뿌리세요. 그리고 다시 채워놓으면 돼. 소금은 뿌려. 원래 그거 다 부정 치는 거예요. 그날 일진이 재수가 없다. 그날 좀 사납다. 그러면 소금 치셔도 됩니다. 선생님, 그동안 명절에 제사 없이 지내서 작게라도 상차림하고 싶은데 지방도 쓸 줄 모르겠고 엄한 게 상 받을까 싶은데 집에서 제사 지내는 간단한 방법. 제사를 지내는데 간단하고 아니고가 어딨어요. 막말로 내가 어르신들한테 진지 밥상 차려드린다는데 무슨 격식을 따져. 지방 못 써도 돼요. 요즘에 인터넷 치고 내 인연 치면 지방 쓰는 법 그대로 나오고 그 지방 틀 인쇄할 수 있게끔 그대로 너무 잘 돼 있어요. 세월이 좋다 보니까. 내 요즘 세상에 어느 시대인데 지방은 손수 써 종갓집도 아니고 인터넷 다운 가능해요. 인터넷에 지방 쓰는 법 혹은 지방 인쇄하기 요렇게만 내 인연에 써도 다 나옵니다. 그런 거 막 일부러 다 쓰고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제사상을 차리는데 내가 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을 차려드려도 되는 거고, 그런 게 없으면 격식만 기본적으로 따지면 돼요. 근데 제사를 지낼 때 우리가 꼭 하는 거, 짝수는 사람들 사는 거, 홀수는 죽은 자, 망자예요. 자, 쉽게 말하면 제사상 그리고 굿상, 치성상에 올라가는 거 보면 과일이 삼색 과일, 오색 과일, 일곱 가지 과일, 나물이 어때요? 삼색나물, 오색나물. 전들도 보면 네 가지, 다섯 가지. 보통 보면 어르신들한테 올라가는 거는 홀수예요. 밥도 다섯 개, 소주잔 세 개, 삼색 나물, 과일 다섯 개, 일곱 개 이런 식으로 항상 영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대접을 할 때는 항상 음식이 홀수여야 돼. 짝수는 산 사람, 홀수는 가신 분. 그렇기 때문에 제사를 차릴 때 과일 개수가 홀수여야 되고 삼색 나물이어야 되고, 그죠? 소주잔 세 개여야 되고, 밥은 세 공기나 다섯 공기처럼 홀수여야 되고, 수저 젓가락도 마찬가지죠. 밥, 탕국, 전, 나물, 과일, 그리고 뭐 약과 어과, 유과 이 정도만 내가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차려드리면 되지 무슨 격식이야. 요즘엔 다 나옵니다. 그거 지방 뭐 조금 손수로 못 썼다 그래서 막 조상님이 와가지고 막 혼내지 않아요. 윤도령님 선생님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좋다고 하셔서 기도를 시작하려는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기도는 사실 정해진 곳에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기도라는 건 내가 뭐 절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무속인 선생님의 신당이라든지 조용히 밤늦게라도 몰래라도 연락드리고 가서 앉아서 불 꺼진 곳에서 조용히 기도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정해진 곳에 가서 기도를 드리고 절이라도 하는 것이 내 심신 수련에는 제일 좋습니다. 업보가 많으면 후손들이 사는 게 많이 힘들어지고 어렵고 막막하다고 하는데 왜 본인이 지은 제 업보는 본인한테만 가면 되는데 후손들한테 가서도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본인이 지은 업도 받죠? 지옥 가서 받죠. 근데 내가 살아생전에 업보를 다 닦고 가지 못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은 저승에 가서 그 업보의 대물림을 때려받고 산 자손들과 후손들은 그분들이 업을 다 닦고 가지 못했다라는 죄로 그 집안에 영향을 주죠. 우리가 산소탈도 마찬가지잖아. 집안에 산소 잘못 건드려, 파묘 잘못해, 묘를 잘못 건드려 이랬으면 집안의 장남들 허리를 다 끊어놓잖아요. 막말로 산을 판 거는 어른들인데 왜 집안 전부를 다 끊어놓냐고. 말 그대로 그 집안 자체에 내려진 벌전이다. 초공양을 하루 두 번 해주는데 오백만 원이라고요? 어디서? 대체 누가? 개또라이 아니야. 아니 아마 양심이 어떻게 초공양을 하루 두 번 해주는데 오백을 받냐? 오십도 많다 하겠는데? 연명하고 자빠졌네.
교회에서 제사 드리지 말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을 정리해야 할까요? 생각을 정리할 게 뭐가 있어요? 아니, 교회에서 죽으라면 죽을 거야? 교회에서 제사를 주지 말래. 교회는 원래 그래. 또 자기네들 뭐, 뭐 신앙 안 믿으면은 뭐 지옥을 간다, 뭐 주 예수 그리스도가 뭐 마태복음 뭐 오 장 팔 절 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목이 뭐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뭐 일컬을 것이며 얘기를 하는데, 난 종교도 좋고 난 신앙심 차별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유독 우리나라 많은 종교 중에 기독교만 그렇게 유별나요. 술 장사하는 가게에는 매달 초하루에 술 같은 거 놓거나 막걸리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술 장사 같은 경우는 보통 부정을 많이 타기 때문에 이런 막걸리 같은 거 놓으실 때 가급적이면 파시류 같은 것도 같이 놓으세요. 절에 가실 텐데 어디 들리세요? 저는 절에 가면 산신각이나 칠성각만 가요. 대웅전은 잘 안 갑니다. 대웅전은 뭐 부처님이라서 뭐 안 가 싫어 이런 게 아니라요. 그냥 내가 끌리는 데가 있잖아. 아무래도 무속인이니까 자연신과 천신과 이런 신령님들을 내가 모시고 있고 숭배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근데 그냥 가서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나는 절 가면은 제일 먼저 올라가는 게 칠성각, 산신각이거든요. 여러분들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 가면 가장 높은 곳에, 대웅전보다도 높은 곳에 뭐가 있을까요? 절에 가면, 이건 모든 절마다 마찬가지예요. 절에 가면 대웅전과 영가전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게 뭘까요? 칠성각이에요. 삼성각이라고도 하고 칠성각이라고도 해요. 보통은 칠성각과 산신각이 대웅전보다 위에 있습니다. 용궁은 아래에 있고요. 그래서 절에 가면 칠원성군, 삼불제석, 산왕대신 이런 것들을 절에서도 굉장히 많이 위해요. 많이 위합니다. 근데 대웅전과 용신 그 위에 있다라는 게 칠성각이잖아요. 그럼 하늘과 땅, 칠성이 하늘이고 산신이 땅이죠. 하늘과 땅을 빌어서 부처님보다도 말 그대로 천신이야. 태초의 신이기 때문에 아마 무당이라서 그런지 칠성각과 산신각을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무당하다가 기독교로 개종하는 사람들 많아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사람들은 이제 한계가 온 거지. 무당으로 돈이 안 되니까 신을 잘못 받은 거지. 그런 사람들은 정신이 넋 빠지지 않고서야 개종을 할 수가 없죠. 그냥 천주교에서 기독교 가고 불교에서 기독교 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무당이 기독교를 개종을 하나. 그냥 그 자살행위죠. 죽자는 거지. 일반인들은 산신각 가지 말라던데 일반인들이 산신각을 가지 말라 그랬으면 절에 산신각을 폐쇄를 했겠지. 절대 아닙니다. 칠성각과 산신각은 여러분들 기도하기 좋아요. 대웅전 같은 경우는 내가 합장하기가 좋고요. 칠성각이나 산신각은 내가 뭔가 빌려가기가 좋아요. 우리가 부처님 앞에서는 소원 빌지 말라 그러잖아. 부처님 앞에서는 그저 업장소멸. 산신님이랑 칠성님 앞에서는 절도 많이 하고 소원도 많이 빌죠. 방송하시는 선생님들이 비방을 이것저것 따라하시면 안 좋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안 좋다기보다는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의 비방들을 많이 소개하잖아요. 근데 그걸 다 따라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내가 어떤 장사를 하냐, 내가 어떤 사주냐, 내가 그 연도의 일진이나 사주가 어떤지, 그 사대가 어떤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 따라서 비방을 적용했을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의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시는 건 좋으나 그걸 다 써먹는다고 해서 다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전에 납골당 벌초하러 가는데 바닥 잔디에 동물들이 구멍을 크게 내놨어요. 가서 건드려도 될까? 그런 것들은 구멍을 꼭 메꾸셔야 됩니다. 산소나 묘지에 구멍이 나는 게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진짜 습하고 땅이 정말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런 것들은 윤달, 내년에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윤달이거든요. 윤달 때 가급적이면 손을 좀 보시고요. 구멍을 꼭 메꾸셔야 됩니다. 점사 보는 쌤이랑 사대가 맞다? 직성이 잘 맞을 때는 점 잘 나오죠. 맞아요. 이거는 맞아요. 근데 이게 있어요, 여러분들. 점 볼 때, 굿할 때 손님들의 반응에 따라서 무당들이 공수가 더 나오고 덜 나오고가 있어요. 분명히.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점을 봐. 홍길동아 이랬어, 이랬구나, 저랬구나, 이랬구나, 저랬구나 했는데 이러고만 있으면 열받아요. 뭔 얘기를 해주면 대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하다못해 공감을 하든지, 아 선생님 맞아요 맞아요, 어 선생님 맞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무무담으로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손님들이 이렇게 반응을 안 해. 반응을 안 하고 그냥 그냥 이러고 있으면 할 얘기가 없어져요. 굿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뭐 대감님이나 어떤 신령님이 오셔서 막 복을 준대. 그럼 막 오방기 가지고 뭐 희열아 나까라 산절로 수절로 뛰어라 하면서 막 복을 준단 말이야. 근데 어떤 손님들은 그 복을 받으려고 막 가방도 벌리고 막 옷도 벌리고 막 받으려고 해요. 근데 어떤 손님은 주든지 말든지 나는 몰라요. 그냥 어떻게 받아요? 말아요? 뭐 받는 거예요? 어쩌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그냥 무표정으로 서 있는 분들 보면은 주다가도 주기 싫어져. 그러니까 상담을 할 때 여러분들도 반응을 하세요. 우리들도 쉽게 말하면은 무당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니까 자꾸 맞다고 하니까 앞에서 신이 나잖아. 그럼 한마디라도 더 해주고 싶다고. 어, 맞구나. 맞구나. 그럼 이것도 저것도 저거 막 공수가 날라가요. 근데 그냥 무슨 말을 하든지 너는 씨부라라 난 모르겠다 그냥 이러고 땅만 보고 있고 그냥 팔짱 끼고 있고 그냥 다리나 짚고 있고 그냥 정신없이 그냥 앉아있으면은 말을 열 마디 해주고 싶어도 그냥 한마디밖에 안 해. 그러니까 점사를 볼 때 아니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용기도 필요하죠. 당연히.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말을 잘해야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홍길동아 너 홍길동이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닌데? 잘못 짚었는데? 이러면 이제 안 되죠. 그건 이제 싸가지가 없는 거고, 그런 거는 이제 아닌 경우에는 어 선생님 근데 그거는 맞는데 그런 거는 아닌데 물어봐야지. 진짜 맞춰봐라라는 태도 보이면 저는 앞에서 개욕 날라갑니다. 저는 돈 찢어버려요.
진짜로. 외할머니 이모까지 무업을 이어오시던 집안이었는데 할머니께서 일찍 가고 명줄 이어주시고 절에 모시고 있었다고 했는데 그 절도 사라지고 할머니 유골도 못 찾게 됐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떤 굿을 해서 할머니를 올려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간단하게 조상님 굿을 하죠. 조상굿을 해서 조상굿을 하는 대신에 집안에 무업을 하셨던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국굿에는 도반상이라는 게 있어요. 조상굿을 하지만 외할머니, 말 그대로 그냥 할머니, 외할머니, 이모까지 무업을 했잖아요. 집안에 무속인의 업이 있기 때문에 집안에 조상 굿이 있지만 그 안에 도반상, 무업을 하셨던 분들의 몫으로 상을 별도로 올려드려서 우리가 굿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담 받으려고 했는데 너무 예약이 뒤에 있어서 내림굿 아직 받은 건 아닌데 너무 아프고 힘들어요. 신병 테스트 나갔는데 백 퍼센트라고 해서 이제 잘 걷지도 못해요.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겠지만요. 뭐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미 본인 터져서 날라댕겨야 돼요. 신병이라는 게 다 다르게 오지만요. 백 퍼센트라고 할 정도면요. 이미 본인은 터졌어야 돼. 어, 황달도 끼고 뒤로 발발거리고 넘어갔어야 됩니다. 이게 뭐 글로만 제가 읽고 판단을 하기에는 어렵지만요. 많이 급하시고 많이 힘들면 문자 남겨주세요. 혹시라도 빈자리가 있는지 체크하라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갈라니까 또 삼백 명 넘어가는 거 봐. 다음 스트리밍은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려고 제가 또 열심히 스케줄을 쪼개서 쪼개서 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식사 안 하신 분들 식사하시고, 그리고 입이 보살이라고 안 된다 힘든다 달고 살지 말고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할 수 있다라고 좋은 얘기만 하시고 좋은 생각만 하고요. 생각 너무 많으신 분들은 생각 좀 비우고 화이팅 하세요.